윤석열을 배신한 자들, 이제 와서 무슨 낯짝으로 찾아갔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뤄야 할 주제는 대한민국 정치판의 배신입니다. 한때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하던 자들이 지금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왜 이제 와서 대통령을 찾았는지 그 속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윤석열에게 비수를 꽂았던 자들, 이제 와서 면회? 지금 권영세, 권성동, 그리고 나경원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면회하고 왔다고 합니다. 권영세와 권성동, 이 두 사람은 윤 대통령이 체포되고 탄압받을 때 도대체 뭘 했습니까? 그때는 가만히 팔짱 끼고 보고만 있더니 이제 와서 우리는 대통령과 인간적으로 친하다며 면회를 갔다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이제 와서 면회 간다고 해서 배신이 씻어집니까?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될 때 경찰과 공수처가 한남동을 에워쌀 때 국민의힘은 도대체 뭘 했습니까? 우리는 수사와 재판에 관여하지 않는다 이러면서 윤석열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이거 사실상 민주당과 공수처에게 마음대로 하라는 신호를 보낸 거 아닙니까? 이제 와서 면회 왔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겁니까? 윤석열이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는지 국민은 다 알고 있다. 지금 권영세와 권성동이 면회 가서 윤 대통령에게 무슨 말을 했겠습니까? 대통령님, 왜 비상계엄을 선포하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따져 묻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국정마비를 막기 위해, 폭주하는 민주당을 견제하기 위해, 선거 부정을 밝히기 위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요? 비겁하게 뒤로 빠지고 선을 긋고 오히려 윤 대통령과 거리를 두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와서 면회를 갔다? 이건 국민을 바보로 아는 겁니다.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 말이 누구를 향한 것인가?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면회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당을 만들어달라. 이 말이 누구를 향한 것인지 뻔합니다. 이재명을 향한 말입니까? 아닙니다. 한동훈을 향한 말입니까? 아닙니다. 국민의힘 내부, 윤 대통령을 지켜야 할 사람들이 싸우고 있으니 하나가 되라는 뜻 아닙니까? 그런데 국민의힘은 이 말조차도 교묘하게 해석해서 마치 윤 대통령이 자신들에게 화해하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처럼 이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바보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왜 이런 당부를 했는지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지켜야 할 국민의힘. 오히려 탄핵을 방조했다. 지금 민주당은 윤 대통령을 완전히 제거하려고 합니다. 마치 문재인 정권 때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던 것과 똑같은 수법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어떻게 해야 했겠습니까? 국회에서 막아야 했고 당이 단결해서 대통령을 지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자마자 국민의힘 지도부는 우리는 몰랐다면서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민주당과 헌법재판소가 결탁해서 헌재를 장악했고 그 결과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려는 움직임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무기력하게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국민들이 분노하기 시작하자 이제야 윤 대통령 면회를 갔다고 합니다. 국민들은 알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국민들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을 배신한 자들이 누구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국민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권영세, 권성동, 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에게 묻고 싶습니다. 진짜 윤 대통령을 지키려 했다면 체포될 때 왜 가만히 있었습니까? 윤 대통령 탄핵이 추진될 때 왜 국회에서 싸우지 않았습니까? 지금이라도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싸울 생각은 있습니까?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끝까지 지킬 것입니다. 배신자들은 기억하라. 국민들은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캡틴은 끝까지 대한민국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